탁 트여 있고 아늑한 느낌의 집을 원한다 하실 때 이곳으로 오시면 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내집투어TV 가이드 안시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실내 면적은 29평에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고요. 원종역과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인데요. 도보 7분 거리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걷기 힘들다 하신 분들은 버스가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 집 앞 정류장 이용하시면 빠르고 쉽게 이동 가능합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IC까지 자차 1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해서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장미공원도 도보 10분 이내에 이용 가능하고요. 도보 5분이면 편의점, 마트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보 5분 이내에 초중고가 있는 학세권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현장인데요.
오늘의 영상이 궁금하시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